안녕하십니까. 날씨온 민미경입니다. 아침까지 전국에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낮 동안에도 박무나 연무로 남아있는 곳이 있으니까요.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서울은 14도의 기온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 가장 높은 기온으로 시작한 강릉은 19도로 평년보다 5도가량 높게 시작을 했습니다. 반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인 백령도는 9.1도를 기록했습니다. 중부지방은 늦은 오후에, 전라남북도와 경상북도는 밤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으니까요. 작은 우산 하나 챙겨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서울이 20도, 강릉과 대전이 27도입니다. 남부지방은 전주 27도, 광주와 대구가 29도고요. 부산은 24도로 중부지방은 내내 흐리다 밤부터 맑아지겠고요. 남부지방은 화창한 가운데 덥겠습니다. 기온정보였습니다.